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알리다의 슬림 스토리입니다. 자, 제주에서 이튿날이 밝았습니다. 어제 그렇게 투어를 즐겁고 재밌게 잘하고 오늘 현재 시간 6시가 조금 넘었는데요. 이렇게 일찍 서두르는 이유는 백마 선배님이 저희보다 일정이 참 멋있네요. 백마 선배님이 저희보다 일정이 조금 빨랐는데 오늘 아침에 복귀를 합니다. 차량 선적이 7시부터니까 6시 반에 제주항 제6부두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출항은 8시고요. 그래서 백마 선배님 배웅을 해드리기 위해서 조금 이른 시간이지만 이렇게 나왔습니다. 촬영이 잘 되고 있나? 예, 잘 되고 있습니다. 백마 선배님하고 라이딩도 좀 즐기고 <laughs> 맛있는 것도 좀 같이 먹고 그러면 좋았을 텐데 일정이 서로 안 맞아서 사실 어제 밤에 잠깐 보고 말았거든요. 좀 아쉬움이 있지만 다음에 또 백마 선배님과 일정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태양도 멋지게 떠오르네요. 파스텔? 파스텔 톤? 아, 오늘은 완벽한 파스텔 톤입니다. 아, 여기서 출항 대기 중이시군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조심히 올라가시죠, 선배님. 아, 이게 백마 선배님 신차군요. 와, 번떡번떡하네. 백마 선배님께서 그 얼마 전까지 타시던 GS 어드방을, BMW 어드방을 처분하시고, 예, 골드윙으로 그 형수님과 tandem을 하기 위해서 골드윙으로 기변을 하셨습니다.
금방 뽑은 차라 광빨도 좋고 새거 티가 나네요.
네, 네 개만 해서 올라가서
예.
네, 그래요.
그리고
어이, 아유, 좀 감사합니다.
아, 커피는 저기 또 어차피 우리 또 그 일행 또 밥 먹여야 되잖아.
아, <laughs> 바쁘시네.
<laughs>
아, 저희까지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진에 아까 뒤에 그 꼬맹이 하나 있잖아요. 올라가면 또 같은 라이더니까 아는 체 해가지고 사진 전해주고 챙겨. 라이더는 다 형제잖아.
멋쟁이십니다.
저 아무데나 막 대포 들이대고 그러지 마. <laughs>
예. <laughs> 저쪽 등대 쪽 한번 볼까요? 들어갈 수 있나? 오. <laughs> 위험하지 않으시겠어요? 야, 기가 막히네요. 진짜. 제주도 이런 거 보면 제주도에서 살고 싶어. 야, 잠시만요.
야, 좋다.
네. 제가 용두암 쪽 마을이죠?
저기가 용두암이야. 저기 있지. 돌담도 많이 있지. 저 끄트머리 모퉁이 쪽이 용두암일 거야.
예.
중간쯤에.
예.
저 중간에 거북인데.
앞쪽으로요? 아, 투어 중에 마음에 드는 그 포인트가 있어서 마리봉 선배님하고 잠시 정차를 해서 사진 촬영을 좀 했습니다. 이제 숙소로 가서 아침 식사를 해야겠죠. 오우, 해녀분도 계시네.